이거 뭐 아빠는 아직 안 뽑아. 왜냐 얘네를 어 블랙캣. 그렇지. 그럼 다시 이제 뽑자. 좀 있으면 나올 거야. 나왔다 나왔다. 안 나오나? 나올 텐데. 어, 발키리 나왔어요. 이게 문제야. 발키리가 지금 떠있는 적인데 과연 떠있는 적에서 날아오라 발키리가 될 것인가? 우리 고양이 일진이 정지를 시킬 수 있을 것인가? 멈춤이 되면 돼. 고양이 일진 어디 어, 왔냐? 고양이 일진 죽었나? 멈췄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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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췄어. 멈추면 싸워주세요. 오케이, 사쿠라 나왔고. 지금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서 아빠가 싸우고 있어요. 우리 귀염둥이들. 왜냐면 오 사쿠라, 오 블랙캣 죽었어. 블랙캣 블랙캣이 죽으면 안 돼요. 왜냐? 블랙캣은 우리의 자랑. 블랙캣이 없으면 우리가 이길 수가 없거든요. 이거 봐, 밀리잖아. 라인이 밀려. 블랙캣이 없으면 라인이 밀려. 우리 광무랑 광, 광란의 고양이 벽이랑 고무고양이 해도 밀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깨꼬닥 아빠 죽었네. 아, 칠십구 퍼센트인데. 아, 진짜 너무해. 왜냐면 음, 트레저 페스티벌을 아빠가 한 거란 말이지. 아, 근데 이러면, 아, 이건 좀 그렇지 않냐? 아, 진짜 너무해. 아빠가 금메달 달라고 한 건데. 아, 아빠 속상해.
이겨줘. 안돼. 이겨줘. 그렇지. 사쿠라 뽑아주시고요. 고양이, 고무고양이 뽑아주고. 블랙캣이 나오는 순간 다 끝난 거야. 왜냐, 너희는 블랙캣한테 상대가 안 돼. 그렇지. 너네가 블랙캣한테 상대가 안 돼, 이 녀석들아. 레이저 발사. 저런 바다표범 같은 녀석들. 사쿠라 날아오르라 사쿠라. 사쿠라, 우리 이쁜 사쿠라. 그 다음에 뭘 뽑아야 될까? 잠깐만, 에일리언. 아, 그러면은 treasure 얘를 뽑아야 돼. 오케이, 뽑아줬고요. 나오겠지, 나오겠지. 하지만 아빠는 계속 업그레이드를 할 거야. 안돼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아, 야, 오지마. 이거 이제 나올 때가 됐어요. 이제 발키리 나와라. 날아오르라 발키리여. 나왔어, 나왔어. 날아오르라 발키리가 나왔어요. 하지만 아빠는 당황하지 않고, 야, 근데 파란 발키리랑 흰색 발키리랑 싸우는데 왜 자꾸 흰색 발키리가 져? 난 아빠는 그게 좀 불만이야. 같은 발키리인데 좀 그렇지 않냐? 아빠는 좀 그렇다. 아빠는 그러면 안 된다고. 막 같은 발키리끼리 싸우는데, 그치? 귀염둥이들. 아빠 엄청, 어, 야, 잠깐만. 오, 야, 이건 아닌데? 잠깐만. 이건 좀 아빠도 아니라고 보나. 야, 야, 블랙캣 죽지 마. 블랙캣 안 돼. 블랙캣. 우리 블랙캣. 우리 블랙캣 안 돼. 블랙캣 안 돼. 죽으면 안 돼. 블랙캣. 블랙캣이 살아야 우리가 산다. 어린이 여러분, 다 같이 외쳐볼까요? 블랙캣 힘내요. 어, 블랙캣 죽었어? 아, 있어, 있어. 블랙캣 살아있어요. 그렇지. 블랙캣 최고야. 여기서 블랙캣 또 한 마리 나오고. 사쿠라 한 명 더 나왔어. 이제 끝났다고 봐야지. 사쿠라 블랙캣, 오야, 사쿠라 블랙캣이 있으면 거의 끝난 걸로 봐야 돼요, 어린이 여러분.
돌격. 공격해주세요. 공격해주세요. 안돼, 안돼. 밀리지마. 라인이 밀리면 지금 안돼. 레이저 좀만 더 버티면 레이저가 나오긴 하거든. 오케이, 그렇지. 레이저 발사. 오케이. 레이저 한번 발사해 주시고요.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 이길 수 있어. 아빠는 이길 수 있어요. 왠지 알아? 우리 귀염둥이들이 아빠를 응원해주니까. 간다, 간다. 오케이. 발키리, 발키리 날아오르라. 발키리 한번 가고. 아빠 엄청나지 않냐? 이걸 계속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보고 있다고 아빠는. 그치, 귀염둥이가. 너네도 늘 열심히 이거를 해야 돼. 그냥 하면 안 돼. 그냥 하면 안 돼. 그냥 하면 안 돼. 아빠 계속 이렇게 찍고 있잖아. 돌아가면서. 열심히 해야 돼. 열심히. 사람은 열심히. 야, 이거를 힘든데 이렇게 빡세게 하네. 야, 레이, 레이저를 세 번 쐈어. 지금 세 번째, 네 번째. 와, 쐈어, 쐈어. 야, 이 정도면 발키리 아, 죽을만한데. 야, 이건 좀 심했다. 에이, 이건 좀 그렇다. 야, 발키리 입고 다 했는데 그거 안 죽으면 어떡하냐. 에이, 에이, 그건 좀 그렇다. 빨리 가고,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, 예, 고 그렇지. 발키리가 가야지. 이거 말이 안 돼. 아빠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, 그치? 자, 이제 블랙캣 한 번 더 뽑아야 돼. 어휴, 야, 엄청 세구나. 어, 저 펭귄 발사, 레이저 발사 넉백 해주시고요. 어우, 또 나왔어. 블랙캣, 우리 블랙캣, 이쁜 블랙캣. 줘, 빨리 줘. 와, 이건 말이 안 되지 않냐? 솔직히야. 몇 번을 깨야 이걸 주는 거야. 와, 진짜 아빠는 좀 그렇다. 아빠는. 어, 방무에서 있음, 아, 있어서 힘들어. 아빠가 내일 다시 깰게요. 빠이빠이. 사랑해, 우리 귀염둥이들. 아빠가 제일 사랑해, 세상에서.